반갑습니다. 산골짜기TV 홍건대 목사입니다. 마지막 때에 자기 분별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대도 분별하고 또 영적인 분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분별할 것 참 많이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 분별이다. 다른 거 다 분별해도 자기 분별 못해서 회개치 않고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분별에 대해서 제가 깨달은 부분 세 가지를 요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뭐 자기 분별의 전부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 제가 깨달은 부분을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또 다른 부분에서 중요한 것들은 다른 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또 보충하시고 그렇게 해서 자기 분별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 분별의 중요한 것은 시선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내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자기가 보고 있는 것을 관찰하고 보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세리를 이렇게 비유로서 들어서 말씀하셨는데, 이 바리새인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도하지만 그의 시선은 하나님이 아니라 전부 다 사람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불의, 토색, 간음하는 저 사람들과 같지 않고 또 특별히 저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하고 있는 거죠. 온통 시선이 사람들에게 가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들보다 더 낫다는 것에 행복해하고 감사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세리는 어떻습니까? 세리는 자기의 기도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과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그 앞에서 자기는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정말 죄인일 뿐입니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는 동안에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예배를 드릴 때에, 기도할 때에 모든 그 행위 속에서 사실 내 시선이 사람을 향하고 있을 경우가 상당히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을 잘 분별해서 회개하시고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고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연습하고 훈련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내가 무엇을 자랑하려고 하고 있는가, 또 실제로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관찰해 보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양과 염소 비유가 나오는데 그 양들은 자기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잊어버린 거죠. 자기는 뭘 했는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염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뭘 했는지 뚜렷하게 기억하고 있고 그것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아마도 자기가 말하는 것을 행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랑을 위해서 그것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했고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은혜에 감격함으로 그렇게 반응으로서 행했다면은 아마도 양들처럼 잊어버렸을 것입니다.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내가 뒤에 한 것, 먼저 행했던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을 향해서, 표대를 향해서, 그리스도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삶을 살았겠죠. 그런데 이 염소들은 자기의 과거의 행적, 자기 과거 행적을 뚜렷이 기억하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마태복음 7장에서도 예수님이 모른다 하신 그 사람들의 특징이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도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행한 것이 이렇게 있는데 하고 자기 행위를 자랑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원에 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그렇게 해서 얻도록 하신 것은 자랑할 것이 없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랑할 것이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이 있으면 하나님의 구원 목적에 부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자랑하는 그 자체가 바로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목적으로 해서도 안 되고 그런 것을 염두에 두어서도 안 됩니다. 모든 것을 회개하고 버리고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하는 그 자리로 돌아와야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 실제로 내가 선택하고 행하는 것이 무엇인가, 자기의 행동을 관찰하라. 내가 선택한 것이 뭔가를 관찰하라 하는 것입니다. 룻기 1장을 보면 오르바와 룻이 나오미와 함께 대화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룻과 오르바는 똑같이 울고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어머니를 떠나지 않을래요. 저 어머니와 함께 가겠습니다. 가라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최선을 다했고 눈물을 흘리면서 호소했고 같이 울었습니다. 그런데 끝에 가서 선택은 어떻습니까? 1장 14절의 선택은 오르바는 입 맞추고 자기 민족에게로 돌아갑니다.
룻은 나오미를 붙쫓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결국 그 선택이 모든 것을 좌우하게 되는 것이지, 내가 얼마나 울었느냐, 얼마나 진정성 있게 호소를 했느냐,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국 뭘 선택했냐 하는 거죠. 끝에 가서 선택이 뭐냐 하는 거죠. 우리는 자기를 해명하고 싶어 합니다. 내 행동에 대해서 변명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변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한 것이 나 자신이고 그것이 바로 결과입니다. 과정이 어떠했든지 내가 뭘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두 아들이 있는데 한 아들에게 얘기하니까 아버지 하겠습니다 하고 안 가고, 또 둘째한테 얘기를 했더니 실소이다 하고 나서 나중에 뉘우치고 갔는데 누가 순종한 사람이냐? 둘째가 순종한 것이죠. 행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내가 입으로 무슨 말을 했든 어떻게 울었든 어떻게 감정적으로 했든 간에 결국 뭘 선택했느냐, 행동이 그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열매다 하는 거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 자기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행위를 봐야 자기에게 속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항상 이 생각의 과정이라는 것이 있고 감정의 흐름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 스스로에게 속습니다. 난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굉장히 뭔가 경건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데 행동을 보면 그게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은 그렇게 하면서도 내가 선택을 하는 것이 다르다면은 그 부분이 바로 그게 선택한 그 사람이 바로 나다 하는 것을 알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분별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은 그 음성의 출처를 잘 따져서 순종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자기 분별보다는 좀 전체적인 분별인데 이 부분이 중요해서 덧붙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10장에서 보면 우리가 이 음성의 출처를 분별하는 것에 대해서 잘 말해주고 있는데, 주님이 말씀하실 때 항상 뭔가 우리에게, 우리를 주체로 놓고 봤을 때는 뭔가 오고 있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이 오고 있죠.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주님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둑 아니면 주님을 이렇게 만나게 되는 것이죠. 도둑으로부터 왔느냐? 마귀죠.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가? 그것이 사망과 생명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열매 맺느냐 아니면 파멸하게 되느냐 하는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굉장히 비슷해 보일 수도 있고 또 양의 탈을 입고 올 수도 있는 거죠. 목자의 탈을 입고 올 수도 있는 거죠. 광명한 천사로 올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도둑이라면 그것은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 외에 다른 결과가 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투박하고 뭔가 없어 보이고 초라하게 오더라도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면, 그것이 바로 주님이라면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는 결과로, 풍성한 열매로서 우리를 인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출처를 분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듣고 순종하느냐, 무엇을 내가 따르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설교나 다른 여러 가지 어떤 소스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가, 아니면 도둑으로부터 온 것인가, 이 부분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런 부분은 좀 다음에 한번 다시 정리해서 하나님이 좀 더 지혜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설명을 해서 유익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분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자기 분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잘 적용하셔서 유익한 그런 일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